오.
Donchoi donchoi Lidonchoi.
You've been trying to cater to all the needs. You've been feeling guilty for so long. Baby, they're not friends, they are enemies. Don't you tell them yes, tell them get lost. Cause every time you go and ask for help, they say sorry, but I'm busy. So you end up doing it yourself. Ooh, hold up, baby, don't take it. It ain't friendship if they just fake it. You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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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up,
저희와 함께할 푸제 투어.
it ain't worth it, you won't miss it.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프로공스맨.
오.
Donchoi donchoi Lidonchoi.
저거 낙타 인형이다.
어.
일단은 제 이름은 치카라고 불러주면 돼요.
네.
다닌지 한 팔 년째?
오.
기사님 이름이 쉽게 부타 이렇게 불러주면 돼요. 그리고 기사님이 이제 거의 십 년 넘었어요.
오.
어,
If they just fake it, you don't need to put up with their bullshit. Tell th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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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Hold up, baby, don't stress it. It ain't worth it, and you won't miss it. You don't need to put up with their bullshit. Tell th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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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말을 하고 와요.
Girl, it's time to put yourself first. Go and get the love you deserve. Stop by screaming out the wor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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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let
I got the horses in the bag.
anyone put you down. Stand up straight and hold your head high. Stop by saying it out loud.
오? 프로공, 프로공이래. 여기가 고비, 고비 뭐였지?
찌리리 고.
아무튼 중간 지점에서 마트를
뭔, 뭔 고비라 했는데? 자린고비.
어, 자린고비 왔는데 오토바이도 이렇게 파네. 좋아요.
얼마야 이거? 이거? 백오십만 원.
이거 가져가야 되나?
하나, 하나 더 해줘.
어, 끌어줘. 총무.
갑자기?
저희가 과자다.
몽골 초콜릿 맛있대요.
여기 초코파이도 있는데? 아까 이거 봐봐.
뭔데?
왜 이렇게 마, 맛없어 보이지?
뭐야? 진람,
진라면.
어이, 아유, 아니 국물이 빨갛지도 않잖아.
근데 이거 치킨 맛이다. 어, 맞네. 다른 거다. 주스도 있고, 어, 술도 있다. 오, 몽골은 술을 못 사는 날이. 왜 못 사요?
나라에서 지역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문 하는 날이 있어가지고.
아, 지역마다 달라요?
지역마다 달라요.
어,
오늘은 술 판매 안 되는 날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 오.
과자 사자.
과자 골라.
아니 좀 골라봐. 내가 이거 끌고 다닐 테니까.
너 뭘 먹고 싶은데?
아니 내가 나 알아서 내가 먹고 싶은 거 넣을 테니까 빨리 아무거나 넣어.
난 차라리 과일을 먹을래.
현지 거 조, 조금만 사볼까요?
이거 먹어봤었는데 달아요.
어, 괜찮아요?
맛있어 보이는데.
엄청 달아요. 이거 하나 살까? 몇 개 안 들어있을 것 같긴 한데.
치토스 같은 거 없냐? 그런 거 먹고 싶은데 여기는 다 이런.
이거는 한국 가서 먹어.
그래. 여기는 과일 코너. 정말 먹고 싶긴 한데. 어? 자두? 어?
네.
여기 술은 살 수 있는 건가?
아니요.
참기름이 들어왔네.
안 찢어지겠어?
어 그냥 밑에 안아서 들어야지. 뭐 어떻게든 들어야지.
그거 너무 무겁지 않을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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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무게 밸런스 맞춰야 돼.
한번 돌려보자.
상관없어.
형이 앞에 자리 좀 있는 것 같다.
어, 넓지?
응.
가위바위보 이기시든가.
아, 여기가 비어 있어요?
네.
아.
전 그래서 여기 원래 기대고 잘라 그랬는데 여기다 네, 뭐 넣을 수 있어요 여기다.
아. 뭐가 없었구나.
안 기대도 잘 자더라. 양고기를 구운 것과 양고기랑 계란이랑 볶은 거. 어, 김치가 있어요? 오. 김치 계란볶음.
어, 여기 약간 제육 느낌 난다.
맛있겠다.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씩 골라가요? 아니면
뭘 골라가?
주지 않을까요?
그냥 쉐어해서 먹는 거 아니야?
같이 쉐어.
밥에다 이렇게 얹어서 먹는 거지. 혼자 먹으려고?
뭐예요? 아, 면 볶음.
먹어야지.
다 양고기인가?
몽골에 씨유가 많네. 여기만 들어오면 한국 같아.
되게 강한 것 같아.
만난다 만난다. 누가 강심장이냐? 아,
물에 덥다.
아,
멋있는데?
자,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는
이거 아니네.
진짜 이제 진짜 도착.
아, 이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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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관리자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화장실 가까워, 가까워.
어. 따라라라따. 도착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와, 이렇게 멀리 나오, 나올 줄 몰랐네.
화장실 거기 초록색하고 파란색.
네.
혹시 손을 씻을 거면 저기 흰색 집으로 들어가면 돼요.
네.
거기 흰색이 있고 있거든요.
손 씻고. 여기 뭐예요? 파란색?
여기 식당.
아, 식당.
식당이자 가이드들이 자는 곳입니다.
아.
<laughs>
어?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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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할게요.
논란이
죄송합니다.
가위바위보. 보. 예. 푸르공 빌려오기. 아, 여기 대놓고 찍으면 진짜 예쁘겠다. 그치? 우와, 외모 체크 해줘. 한번 찍으실래요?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어이가 없네.
체크! 뭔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차랑 차랑
뭔 소리야?
몰라. 이름 까먹었어.
아, 이름 까먹었어.
욜링암.
아니야, 그거 내일이야. 어머.
브라보.
가고 있는데
차가 많이 가벼워졌겠다.
차강소브라가. 오, 저기네. 보인다.
진짜 멋있는데?
저기 아시아의 그랜드 캐년이라는데.
아, 그래요? 아시아의 그랜드 캐년 해라. 진짜 그냥 왔던 것 같지가 않아.
여기는 지금 영어로 써 있는 거고, 이 글씨가 우리나라 옛날 글씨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징기스칸부터 쓰는 거고, 중학교까지는 배우긴 하는데 잘 쓰지는 않아요.
음. 일로 일로 일로. 우와. 네, 조심.
Somebody told me, don't you waste your heart on him.
또 들어갔어? 어? 또 들어간 거
아니? 구름이 살짝 움직였어. 예쁜 구름이.
어, 포즈 좋다.
누구야? 윤석열한테 경례하는 거야?
<laughs> 자꾸 함정을 만들어.
산영 쪽에서 찍은 게 예쁘겠다, 구름이. 나도 옮겨야겠다.
단체샷 찍을까요?
어, 좋아요.
자, 이제 가서 한 명씩 붙으세요.
붙을 수 있는 거 다 붙으세요.
여기 하나 들어가도 되고.
네, 아까 거기도 좋아요. 뒤에? 그 사다리 매달린 거.
매달리는 거
내가 이거 담당하겠습니다. 형 거기 있을 거야?
몸 뺄 수 있냐? 문 닫고 몸 뺄 수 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예요?
V.
카메라 어떤 거야 근데?
아.
이쪽 볼까요? 저쪽 하늘? 어? 이쪽 하늘로?
어, 된다, 된다. 아, 됐습니다.
To make me come back for more.
어, 뒤에 또 뒤에가 있어.
돌무덤인데?
아, 근데 이런 데서 웨딩 찍으면 이쁜데.
아, 기가 막히지.
오프로드 타고?
동우가 찍어라. 형 내년에 여기서 하자.
우리
고장났어?
<laughs> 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해.
왜 하던 말 안 해?
하던 말도.
Baby, I don't want anything from you but some peace and quiet. Uh, just calm down. Alright. Baby, I don't want anything from you but some peace and quiet. Uh, I just gotta get away from here.